빨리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지금 바로 일어나서 세수 대충 하느라고 오늘은 좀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저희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좀 들려요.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딱딱딱딱 하는 소리가 들려요. 어디가 나냐? 저기 난방 쪽에서 들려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들리세요? 딱딱딱딱 소리? 이게 잘 때마다 계속 들려서 뭔가 신경에 거슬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문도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어떤 아저씨께서 오셔서 네, 저희 집에 방문하신다는데 어제도 이 소리가 나가지고 네, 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나다 보니까 이제는 잘못 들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잘못 들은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어디서 나는 거지? 수리 아저씨인가? 어쨌든 뭐 그분이 오셔서 여기를 이제 해결해 주실 거예요.
그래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거 지금 나죠?
여러분, 지금 오셨습니다.
예.
조금요.
자, 여러분, 지금 수리기사 아저씨가 오셔서 수리하시고 계시고 저기서
예. 이게 왜냐면은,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예.
또 하고, 근데,
예.
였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가니까,
지금 하시고 계신데 제가 촬영하면서 이렇게 막 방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만 잠깐 찍도록 하겠습니다.
민원이 오는데, 여기 보면 이 밸브에, 이 밸브에 이 안에 보면 이제 스프링이 들었어요.
예. 예. 예.
그 스프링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아,
아, 스프링이 문제였네요.
들었다 나갔다 이렇게 못 해줘요.
예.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딱 눌려 있어가지고 소리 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조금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니, 뭐, 수리 때문에 아니라 이렇게 연락을 안 하셔가지고.
스프링이 문제셨네요.
아, 그래서 그분이 자기가 건설업을
예.
네, 스프링이
하니까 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부품을 뭐 이거는 우리가 관리하는 게 아니고 난방공사에서 관리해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서 난방공사에 의뢰하니까 건설하고 해가지고 한 20만 원 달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자기가 이거 한번 데리고 와서 해가지고 자기가 사가지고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스프링이 문제였다고 하는데 스프링이 문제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 그러니까 오늘은 안 되고 좀 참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좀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내일도 안 되고.
<laughs>
조만간 해주세요.
다음에 바뀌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의 미스테리 끝!